같은 표현을 쓰면은 양성평등에 위배된다고 지적을 하면서 어, 각급 학교에서 이를 수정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반면 수십 년간 이어온 전통이 훼손된다며 거부를 하는 학교도 적지 않아서 논란이 일기도 했다는데요. 어, 양성평등한 교훈 교가 새로쓰기 사업을 주도적으로 이끌었던 인천광역시 교육청 전남숙 장학사 어, 연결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남숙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교육청 전남숙 장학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어려서부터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게 썼던 거라서 뭐가 문제인지 모르고 썼던 것들이 있어요. 예, 뭐, 뭐 여학교를 다녔던 여성분들 뭐 특히 공감하실 것 같기도 한데 교훈이나 교가에 양성평등에 위배되는 표현들이 정말 좀 이렇게 많이 있습니까?
네. 어, 양성평등에 위배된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그 앞으로 우리 살아갈 학생들이 지속 가능한 미래 가치를 추구, 추구하기 위해서 검토가 필요한 교가와 교훈들이 좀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교육청은 이제 오백십 교 전체 학교 전수조사 결과 교훈은 일곱 개 교, 교가는 육십오 개 교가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어, 이게 저 우리 전남숙 장학사님께서는 어떤 계기로 이번 일을 시작을 하게 된 건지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 예. 제가 이제 학교, 이, 저희 교육청에서, 어, 성인지 교육팀에서 양성평등이나 성교육을 이제 담당하는, 음, 장학사로서, 어, 학교 현장에 이야기를 한번 듣게 됐어요.
예. 음. 예, 예.
근데 저희 교육청 관내의 강화여자고등학교에서 개교 이래 육십 년간 불러온 교가 후렴구에 여자다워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이 표현을 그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현재 본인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서는 조금 맞지 않는다.
어, 예, 예.
그래서, 어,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제기를 했고요.
어,
그래서 학생들이 공모전을 통해서 지혜로워라로 수정이 되고 이 수정된 것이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저희 교육청에서는, 어, 학생들이 이렇게 중심이 돼서, 어, 개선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이것이 교육청이 같이 주도해서 해줘야 돼야 할 사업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전체 학교에 확대하도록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군요. 예. 예. 그랬군요. 저는 이제 직업이, 저는 이제 가수다 보니까 자, 장학사님 갑자기 그 가사가 떠올라.
네.
그 남진 선배, 남진 씨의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뭐 마음이 고와야라는 표현.
네. <laughs>
그거는 뭐 양성평등에 뭐 문제가 되진 않는 구절인가요? 혹시?
어, 마음이 고와야 할 사람은 이제 여자든 남자든 사람이 고와야 되는 거지 여자만 고와서는 안 되는 거죠.
남자, 여자 다. 예.
근데 그 시대 때는 그런 표현들이 이제 자유롭게 사용이 되었고 현재의 표현에서는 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을 중심으로 나다움이라는 걸 중심으로 봐야 된다.
지금 그, 예. 예. 음.
그래서 조금 수정이 필요한 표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마음이 뭐 남자 여자 다 고와야지 뭐 여자만 고우면 안 되죠. 예.
그렇죠. 예.
남진 씨한테 제가 이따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진, 남진 선생님한테.
<laughs> 네.
예.
예.
장학사님이 그거 빨리 바꾸라 그랬다고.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나저나 그 양성평등한 교훈 교가 새로 쓰기 사업, 이 일을 장학사님께서는 언제부터 시작을 하시게 된 거죠?
예. 어, 저희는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시작을 했고요.
음,
현재도 진행 중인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이제 전국 최초로 교육청이 주도한 사업으로는 최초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아까 저 우리 장학사님께서 이 성차별적 표현이 포함된 그 인천 지역 학교들의 여러 학교들이 이제 교훈이나 교가를 뭐 수정을 했거나 진행 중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음. 네. 네.
그 학교들이 어떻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합니까?
어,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권고사항으로 학교에 나갔을 때, 어, 적극적으로 참여 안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처음에는.
예, 예. 그래서, 아, 많은 학교가 참여 못 하더라도 같이 생각하고 또 의견을 수렴하고 의사결정 과정을 거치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은 의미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일 년이 지나서 수정한 내용들을 다 이제 취합을 해보고 하니까, 어, 오십 퍼센트 정도의 학교들이 교과는 거의 다 고쳤고요.
음, 음, 네, 예. 어,
교훈은 칠십오 퍼센트가 다 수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궁금한 게 수정하기 전에는 어떻게 이렇게 쓰여졌었고 이후에 또 수정하고 나서 어떻게 바뀌게 된 건지 이 부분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음. 네네. 어, 그, 우리가 교가나 교훈이 처음 학교가 설립이 될 때, 만들어질 때는, 어, 대부분 그 시대의 문화를 많이 반영해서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천 년대를 기준으로 해서 이천 년대 이전과 이후의 성차별적 표현이 어떨까 한번 봤는데, 이천 년대 이전에 설립된 학교, 특히 천구백오십 년 이전에 설립된 학교들이 성차별적 표현이 많았고요.
음, 그래요.
어, 남학교, 여학교에서는 각각 남성다움이나 여성다움을 아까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뭐 이런 식의 어, 그런 표현들이 많았고 성별 고정관념을 강화하는 표현들이 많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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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특히 예를 들자면 여학교에서는 꽃송이, 순결, 정숙, 매운 절개 뭐 이런 <laughs> 표현들이 많이 있었고요.
꽃송이. <laughs> 아, 그래요?
예.
꽃송이도 있었어요. 꽃송이.
어, 꽃송이가 무척 많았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남학교에서는 거나, 씩씩하게, 우렁찬, 늠름하게, 역군, 등불, 횃불 이런 표현들이 많았고 또 남녀공학에서는 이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남자, 남학생, 여학생 모두인데도 불구하고 바다의 아들, 거나 이렇게 이제 남학생을 성별로 대표성으로 표현하는 것들이 많았어요.
어, 예, 예, 예. 아, 거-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것이 이제 수정이 되고 나니까 미래, 우리, 인재, 보배들, 자랑 이런 식의 학생 중심적이고 미래 지향적 가치를 추구하는 표현들로 수정이 되었죠.
어, 아니, 예, 예. 예. 예.
예.
그, 제 선배들 중에 이제 건아들이라는 선배들 계시거든요.
네.
예, 그분들 미래들로 바꾸라고 해, 해야겠네. <laughs> 아, 남학교도 이렇게 뭐 건아, 뭐, 어, 역, 역군, 등불 뭐 이런 게 있었군요.
<laughs> 예. 예.
그 교가나 뭐 교훈에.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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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거부한 학교들도 있잖아요, 장학사님.
네.
거부를 한 그 뭐 학교들도 뭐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어떠, 어떻었, 어땠었나요?
어, 이게 이제, 어, 동문회나 졸업생이나 이런 쪽하고 또 현재 다니는 학생들, 학부모님, 교직원 이런 여러 다양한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하도록 저희가 안내를 했어요.
예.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전통적인 부분에서의 어, 지켜야 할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목소리들이 좀 있었고요.
예.
또 다른 경우는 학교나 이제 전체 구성원들은 수정을 하고 싶었는데 교가를 작사한 작사자를 찾지 못해서 저작권 문제 때문에
아, 아니면 뭐 또 그렇죠. 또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예, 작자 미상인 경우라든가 이래서 아직도 검토 중에 있는 학교들이 좀 몇 군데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아마 이제 각각의 의견을 잘 공론화하고 함께 만들어간다는 의미에서 조금 수정이 늦어지는 학교도 있지만, 아, 좀 길게 봤을 때는, 어, 같이 수정이 조금씩 더 되지 않을까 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그렇군요. 어, 우리 장학사님의 이런 노력 덕분에 양성평등한 교훈 교가 새로쓰기 사업이 아, 이천이십 년 여성가족부 내 삶을 바꾸는 양성평등 정책 대국민 공모 우수과제로 선정이 되기도 했었어요.
네. 네, 이천이십 년도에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 이거 뭐 어떻게 시상식이다, 뭐 상장 다 받고 그러신 거죠, 이거?
음, 아유, 이게 어떤 상을 받기 위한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어, 예, 저희가 선정은 되었지만, 음, 간단하게 받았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간, 간단하게.
<laughs> 예.
아유, 참 되게 뜻깊은 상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이 양성평등한 교훈 교가 새로쓰기 사업, 이 사업이 아, 전국 시도교육청 그리고 이제 전국의 학교들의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켰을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아, 네. 어, 저희가 이 사업을 하면서 많은 언론 보도나 이런 쪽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예.
그러다 보니 이제 각 시도교육청과 또 지자체 그리고 인권 활동가들이 많이 문의를 또 이 교육청 인천 관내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문의들이 많이 하고 계셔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아, 이런 부분을 같이 일반화하기 위해서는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추진했던 사업을 백서에 담아서 같이 공유를 하겠다 해서 교육부, 여성가족부, 시도교육청에 다 보내드렸고요.
예, 예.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여성가족부 내 삶을 바꾸는 양성평등 정책 우수과제로 선정이 되면서 여성가족부에서 십칠 개 시도에 이 정책 사업을 하도록 권고를 한 상태예요.
음, 예. 그렇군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어, 울산, 부산, 전북, 세종 등은, 어, 이 사업을 같이 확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음, 어,
충북이나 여러 곳에서도 이 부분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문의를 하고 있는 상태라서 아마 올해와 내년까지 십칠 개 시도교육청으로 전체적으로 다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리고 그 지난해에 그 코로나가 막 시작이 됐을 때, 코로나십구가 아, 그때 이제 인천시 교육청이 그 학생, 학부모 또 이제 교사의 그 코로나십구 대응을 돕기 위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었죠?
예. 네. 네. 지난해에 제가 이제 인천광역시 교육청 코로나 대응팀 티에프팀 부팀장이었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코로나십구 꼼짝마 앱을 개발하도록 되어, 해, 개발하였습니다.
예. 예, 예, 예. 도성훈 교육감님께도 이제 코로나십구 꼼짝마 이 어플리케이션 이야기는 들었었는데, 예, 이게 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네. 어, 작년에 솔직히 우리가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 모두들 이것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혼란이 무척 많았었던 건 다들 공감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희 교육청에서는 이제 전국 시도 최초로 매뉴얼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데 이제 매뉴얼을 학교 현장에 보내주다 보니 이거는 학교뿐만이 아니라 학생과 학부모 또 전체 시민들도 같이 이 매뉴얼을 보고 자신의 건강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생각을 해서 접근성을 고민을 해봤어요.
예. 음. 예, 예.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스마트폰으로 쉽게 접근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공공기관이 정확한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러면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 코로나 꼼짝마 앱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 마지막 질문이 좀 될 것 같은데요, 장학사님.
네.
아, 우리 전남숙 장학사님께서는 그 인천시 교육청에서 스쿨 미투 대책반을 담당하기도 하셨었죠? 예, 학교 안에서 이 성폭력이나 성희롱 사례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어, 과거에는 우리가 심각한 강간이나 추행이나 이런 성폭력 부분들이 어, 성폭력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한 대응을 했다고 하면 현재는 그러한 심각한 성폭력도 중요하지만 학생들 간의 성차별이나 성희롱, 또 성인지 감수성의 차이로 인한 갈등 부분에 많이 저희들이 어, 중점을 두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 어, 그 성인지 감수성 차이로 인한 갈등으로 인한 사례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도 그렇고 또 학생들이 에스엔에스를 접하는 기회가 많다 보니까 디지털 성범죄나 불법 촬영 등이 어, 많이 많아졌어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는 학교 안의 성희롱 성폭력도 중요하지만 사회하고 연계돼서 우리 학생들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체계가 구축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렇군요. 아니, 어쩌면 이렇게 도성훈 교육감님도 그렇고 지금 우리, 어? 어, 장학사님도 그렇고 이렇게 차분하세요. 말씀을 이렇게 편안하게 차분하게들 해주시네. 교육청에 계신 분들은, 예, 교육
아유, 감사합니다. 저 지금 많이 떨고 있는데요.
<laughs> 아니, 교육청의 선생님들은 이렇게 다들 이렇게 차분하신가 봐. 그 대변인 빼고.
<laughs> 네, 대변인님이 좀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상훈 대변인도 너무 좋으신 분이시고, 예.
네, 맞습니다. 예.
아무튼 우리 전남숙 장학사님 오늘 말씀 좀 저 여기까지 듣고요.
음, 네.
예, 조만간에 한번 제가 또 저 스튜디오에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도 그때는 좀 더 더 많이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많이 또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자, 아, 인천시 교육청 전남숙 장학사와 함께 했습니다.